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쉘리의 shotgun을 접어보았습니다. 착각파. 자, 이것은 가로 세로 이십사 센티미터의 종이를 길게 네 등분을 해서 접었고요. 자, 일반 색종이를 길게 사 등분을 해서 접으면 이렇게 엄청 작은 쉘리의 shotgun이 만들어집니다. 일반 색종이를 사 등분을 해서 접으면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되도록 큰 종이로 접으시길 추천합니다. 어, 저는 이게 이십사 센티미터에 육 센티미터짜리 종이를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이 정도 크기의 어, 쉘리 shotgun이 나와요. 좀 더 큰 종이로 접으면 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럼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원하는 색이 아래로 가도록 이렇게 놓고요. 길게 반으로 접어줍니다. 자, 그런 다음 펼쳐서 자, 이번엔 중앙까지 이 양쪽을 중앙까지 접어줄게요. <clears throat> 돌려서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줍니다. 자, 여기까지 접으셨다면 이번에는 자, 끝과 끝이 만나도록 이렇게 끝과 끝이 만나도록 반을 접어줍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나뉘어진 부분 말고 이렇게 반으로 접은 부분이죠. 접은 부분에서 요 길이만큼 중앙과 끝 있죠? 요 길이만큼 이 부분에서 이렇게 들어 올려 접어줍니다. 자, 이 부분을 세모접기를 하면 정확한 위치가 나오긴 한데 어, 그리 중요하지 않아요. 그렇게 정확하게 안, 해, 안 하셔도 되니까 그냥 한 여기서 이 부분만큼 이렇게 들어 올려 줍니다. 자, 여기까지 접으셨다면 이번에는 여기서 중간 지점, 접어 올린 부분에서 여기서 중간 지점에서 다시 이렇게 내려주세요.
자, 이렇게 내려 접어주셨다면 이번에 이렇게 들어 올려줍니다. 그래서 여기 부분 있죠? 이 길이, 이 길이만큼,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중앙에서 역 끝, 끝길이죠. 그 길이에서 다시 아래로 내려 접어줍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완벽하게 길이가 맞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다시 내려 접어주셨다면 이번에는 여기 만나는 부분 있죠? 자, 여기와 여기가 만나는 부분, 그 만나는 부분에서 다시 이렇게 올려 접어줍니다. 이렇게요. 자, 그럼 이런 모양이 됐죠? 자, 이렇게 만났다면, 자, 이번에는 이 끝이 여기 아까 중앙선, 이 끝이 중앙선까지 오도록 이렇게 내려 접어줍니다. 그리고 다시 이렇게 중앙을 이렇게 덮어줄게요. 자, 방금 접으신 분들은 좀 감이 잡히셨겠지만 이 부분 shotgun 장전하는 부분이거든요. 자, 이 위치가 마음에 안 드신 분들은 자, 응용을 하셔서 자, 이 위치는 언제든지 이렇게 수정을 할 수 있겠죠. 자, 일단 이렇게 여기까지 접으셨다면 이 부분을 둥그렇게 말아줍니다. 자, 이 윗부분만요. 여기 접은 이 윗부분만 이렇게 둥그렇게 말아줄게요. 도구가 없다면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둥그렇게 하셔, 만들어 주셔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둥그렇게 말아 주셔도 되고, 이런 연필 같은 게 있다면 좋아요. 연필 같은 게 있다면 이렇게 잡고 안에 놓고 이렇게 둥그렇게 말아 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줍니다. 자, 그런 다음 이 부분 있죠? 여기 각진 부분, 따로 분리된 부분, 이 각진 부분을 어, 모서리만 살짝 안으로 이렇게 접어서 안으로 이렇게 접어줍니다. 모서리 부분만요. 이렇게. 자, 이쪽도 마찬가지. 자, 내곤 모드 해줄게요. 이게 모서리 초점을 이렇게 잘 못 맞, 못, 못 맞추지?
이렇게 접어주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모서리 부분을 이렇게 안으로 넣어줍니다. 자, 여기까지 접으셨다면, 여기까지 접으셨다면 이번에는 좀 펼쳐서 자, 이 양쪽을 아까 여기 접은 부분 말고요. 반대쪽 이 양쪽을 양쪽 선을 양쪽 선을 여기 중앙선까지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여기, 여기까지요. 여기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까지 접어줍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이렇게 포개어 주세요. 이상하게 접혔네, 이, 이 부분이. 그리고 이렇게 모아줍니다. 자, 이 부분 동그랗게 계속 유지를 시켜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까지 접으셨다면 여기 윗부분 있죠? 이렇게 된 부분, 아랫부분이고요. 자, 이 윗부분, 자, 윗부분을 밑으로 가도록 이렇게 잡고요. 이렇게 잡고 이 긴 부분을 자, 평소에 제가 총 접을 때처럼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한 바퀴 돌려서 돌려서 이 사이로 끝을 이렇게 집어넣어 줍니다. 그리고 쏙 빼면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쪽 부분을 좀 더 모양을 잡아주시면 마무리 모양을 이렇게 잡아주시면 이렇게 쉘리의 shotgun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찰칵.